오월 이십칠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가 추수한 것과 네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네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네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아, 오늘 본문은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영적으로 육적으로 문란한 죄를 범한 경우 어떻게 다스리는지 그런 내용이고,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사회적 약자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러한 내용을 다루면서 가장 핵심적인 말씀을 선포하시죠. 삼십일 절 보시면 삼십일 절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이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기본 정신으로 해서 오늘 주신 이 그 말씀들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될 것입니다. 십육 절을 읽어보죠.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예.
그 신명기에 보면은 그 약혼을 한 여자가 다른 남자와 행음을 했다. 그러면은 그 남자 여자 둘 다 돌로 쳐 죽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약혼을 하지 않은 처녀가 그 남자와 이제 행음을 했다는 거죠. 예, 동침을 했다. 그때 이 남자는 여자의 집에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으라. 납폐금은 이 그 결혼 지참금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걸 주고 아내로 삼으라는 거예요. 십육 절 보시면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예. 그래서 이제 아내로 삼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십칠 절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아버지가 거절해. 저 남자는 안 돼. 거절했어요. 그러면 그는, 그 남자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결혼 지참금을 그 처녀에게 주어서 배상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 집안에 배상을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육체적으로 문란한 그러한 일을 저질렀을 때 이렇게 처리한다. 또 이제 그 십팔 절을 보시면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무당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악한 영을 의지하고 악, 악한 영과 교통하면서 하나님 백성들을 미혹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마땅히 죽음으로 다스려라. 그런 내용. 자, 십구 절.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짐승과 행음한다. 그래서 이 한자로 수간, 수간이라고 그러죠. 수간. 이 수간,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깨는 것 당연하죠. 예. 남자끼리 여자끼리, 이건 이제 동성애, 동성 간에 행음하는 거죠. 이것도 죽여라 하셨어요. 죽음으로 다스려라. 그런데 이 짐승과의 행음, 이 또한 죽음으로 다스려라. 그래서 동성애가 지나가면, 동성애보다 한 단계 더 나가면은 짐승과 행음하는 거예요. 수간. 그러니까 동성간에 또는 수간 이런 거 다 죽음으로 다스려라. 하나님이 단호하게 엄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깨뜨리는 거니까요. 자, 이십 절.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린 자는 멸할지니라. 왜 그래요? 다른 신? 이건 이제 우상숭배죠. 우상숭배는 영적 간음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거예요. 예. 우상 숭배하지 말라 그랬는데 영적 간음을 저지른 거예요. 이것도 멸망하리라. 죽이겠다. 예. 죽여라. 예. 마땅히 죽음으로 다스려라. 아주 단호하고 엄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제 이십일 절부터는 사회적 약자에 대한 그러한 하나님 백성들의 태도가 어떠해야 되느냐. 이십일 절 읽어보죠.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습니다. 정말 약한 자죠. 이방 나그네. 우리나라에도 이방 나그네들이 많이 들어와 있지요. 그들을 압제하거나 학대하면 안 된다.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다. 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그 이방 나그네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를 말씀하죠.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정말 가난한 약자, 어려운 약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사 절 읽어요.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예. 과부, 고아, 가장 연약한 자들 아닙니까? 그렇죠? 이들을 무시하거나 이용하거나 해롭게 해서는 안 된다. 이들의 부르짖음을 내가 들을 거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 너희들에게 너희들 뭐라 그래요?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그러니까 이 어려운 약자들을 그렇게 이용하고 무시하고 해롭게 여기면은 하나님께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하나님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자, 또 이십오 절에 약자가 또 있어요. 이십오 절 읽어보죠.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가난한 자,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줬으면 이자 받지 말아라. 이자. 고리대금업자처럼 막 챙겨받고 그러지 말고 이자 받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또 이십육 절 칠 절에 보면은 정말 어려운 사람이 있어요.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옷은 낮에는 그냥 옷이지만 밤에는 그 옷이 이불입니다. 이불. 옷을 팔을 쏙 빼고 이렇게 하고 이불로 사용하는 거죠. 그런데 그 옷을 전당 잡혔어요. 예? 정말 가장 가난한 사람의 모습 아닙니까? 예. 근데 저녁에 추위가 오기 전에 그 옷을 돌려줘라. 예, 돌려줘라. 무엇을 의미합니까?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짓밟아서는 안 된다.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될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이십팔 절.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재판장은 하나님이시, 하나님. 너는 하나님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들, 즉 하나님의 일꾼들을 저주하지 말지니라. 그러니까 지금까지 말씀하신 대로 가난한 자를 억압하는 거, 또 하나님의 율법을 거역하는 거, 이런 거 하지 말고 가난한 자를 억압해서는 안 된다. 예? 만약에 가난한 자를 억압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꾼들을 무시하고 또 저주하는 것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 가난한 자들을 선대해야 된다. 이십구 절 너는 내가 추수한 것과 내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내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첫 수확을 하나님께 드려라. 첫 수확을 하나님께 드려라. 그런데 마지못해서 드리거나 그런 거 하지 말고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드려라. 또 첫 아들, 장자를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려라. 이것은 이제 그 출애굽 당시에 그 열 번째 재앙, 장자의 죽음 재앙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사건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장자를 하나님께 드려라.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첫 아들을 하나님께 드려라. 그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삼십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그 소와 양도 첫 태생, 그러니까 초태생 그 소와 양 처음 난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제물로 드리는 거죠, 이거는. 예. 근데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일주일 경과 후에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라. 삼십일 절 너희는 내게 거룩한 백성이 될지니. 거룩해야 된다. 그래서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는 부정하다 하다 그래서 먹지 말도록 했거든요. 그거 너희들 먹으면 안 되고 개에게 던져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 그래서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오늘 이렇게 영적, 육적으로 문란한 죄를 어떻게 다스리는지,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대하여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 첫째, 거룩한 백성은 영적, 육적으로 정결하다.
삼십일 절에 보면 너희는 내게 거룩한 백성이 될지니. 육체적 순결, 정결, 이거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꼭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동시에 영적 순결 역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영적 순결. 그래서 우상숭배, 또 뭐 무당을 찾는 일, 즉 하나님보다 다른 무언가를 더 의지하고 집중하는 것, 그런 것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분명히 하나님이 멸하신다, 망할 짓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영적, 육적으로 정결해야 됩니다. 왜 그래요? 너희는 내게 거룩한 백성이 될지니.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거룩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영적, 육적으로 정결해야 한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거룩한 사람은 긍휼의 눈으로 약자를 본다. 삼십일 절을 다시 보시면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거룩은 영적, 육적으로 정결해야 거룩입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사회적으로도 이렇게 이방 나그네, 과부, 고아, 가난한 사람들을 대할 때에도 거룩한 사람으로 대해야 됩니다. 그들을 선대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눈과 심장을 품고 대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거룩한 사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입니다. 악한 자들은 이 약자를 보면서 무시하고 멸시하고 이용하려고 합니다. 이방 나그네, 과부, 고아, 가난한 자, 이들을 이용하고 이들을 착취하고 억압하고, 이, 이거는 거룩을 상실한 그러한 세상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거룩한 사람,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눈과 심장을 품고 그들을 대하고 그들을 바라보고 그리하여서 참으로 그들을 선대하며 사랑하며 참으로 섬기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거룩한 사람은 긍휼의 눈으로 약자를 본다. 거룩한 사람은 영적, 육적으로 정결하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꼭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거룩하기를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네요. 우리가 육체적으로 거룩하고, 우리가 영적으로 거룩하고, 우리가 이 사회의 약자들을 바라보면서 그들과의 관계에서 거룩하고, 그때 하나님이 참 기뻐하시겠습니다. 우리들이 이러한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힘으로 능으로 안 됩니다. 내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이렇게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